안녕하세요. 2019년 <laughs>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한 달이 지나고 지금 2월 중순입니다. 저희 김달진미술자료박물관 후원회에서 2월 15일 날 후원의 밤 행사가 마련이 됐습니다. 저희 김달진미술자료박물관 후원회가 2009년에 시작을 해서 이제 10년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오랫동안 그 후원회장을 맡아주고 계셨던 박래경 회장님이 또 노년이 돼서 또 이렇게 거동도 불편하시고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지금 이제 성북동 이렇게 해서 노인 요양병원에 이렇게 가 계시고요. 그러면서 저희들이 또 부회장으로 있던 윤진섭 부회장님의 회장으로 이렇게 또 선임이 되고, 그러면서 저희가 작년에 이사회를 또 새로 영입을 하고 그래서 많이 좀 새로워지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후원회 회장은 지금 윤지조 쌤이고요. 부회장으로 그 홍익대학교의 주태석 교수님, 그리고 이사로 필립강 갤러리의 강효주, 또 조각가 김명원, 안상철 미술관의 김철호 관장, 한국큐레이터협회의 박청남 회장, 양주시립미술관의 양주시립 장욱진 미술관의 변종필 관장, 한국도자재단의 서정걸 재단 이사장, 또 조각가 심영철 수원대 교수, 또 갤러리 LBS의 이현주 대표가 이사로 참석을 하고 있고요. 또 사무국장으로 미술경영연구소의 김문섭 소장이 수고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2월 15일 날 저희가 그 국민대학교 <laughs> 건너편에 그 컬처몽땅이라는 장소를 대여를 해가지고요. 거기서 아름다운 동행 함께 하실래요? 이런 행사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우리 서울아트가이드 2호로에 광고도 했고요. 그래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날 많이들 참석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그래서 그날은 일단 저희가 회원제로 해서 티켓 5만 원인데요. 그리고 오시는 분들한테는 그 피카소와 큐비즘 그 15,000원짜리 티켓 2장을 드리고 또 저녁 뷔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오신 분들에게는 저희가 경품 추천으로 코리아나 화장품의 <laughs> 화장품 세트도 준비되어 있고요. 또 우리가 지금 여러분들 그 공평아트센터 잘 아시죠? 그 공평아트센터의 새로운 그 멋진 건물 센트로폴리스가 거기 좀 개관했죠. 그 2층에 자리 잡고 있는 그 뉴 아메리칸 다이닝 정찬 레스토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기에서 또 식사할 수 있는 식사권이 또 저희가 경품으로 드리는데요. 거기에 그 해비치에서 운영하는 마이클 비치의 그 식사 상품권, 이것이 3만원 상당인데 이런 걸 또 추천해서 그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제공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날 또 그 퍼포머 신홍구 선생님, 또 그 탤런트 가수 겸 박길수 선생, 또 미디어 아트 그 이경호 선생님이 참석을 해서 이런 행사도 하고요. 경품 추천도 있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그날 우리가 이제 벼룩시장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거를 갖게 되는데요. 거기에 맞춰서 지금 연두와 파랑의 신건수 사장님이 이런 조선 궁궐 한국인 삶에서 꿈을 피우다, 영친왕 일가 복식, 또 이런 아르누보 이런 책, 또 저쪽에 보이는 그 타자, 이런 앤틱 타자라고 할까, 이런 것도 보여주면서 그날 이렇게 또 재미있는 행사를 꾸미려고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건 최근에 나온 저희 김달진 미술자료박물관의 뉴스레터입니다. 그래서 1년 동안 저희 김달진 미술자료박물관의 행사 이런 것들이 총체적으로 담아 있고요. 또 그날 행사 중에는 그동안 정말 김달진 미술자료박물관 후원회 회장으로서 수고해 주신 박래경 회장님에게 감사패를 드리는 걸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날 함께 동행하셔서 한국 미술계 아카이브에 대한 것이 더 활성화되고 이런 것들이 후손에게 더 잘 남겨줄 수 있는 그런 거에 대한 거에 많이 동참해 주시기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